아, 준비됐죠. 아, 근데 이 곡을 하실 줄은 몰랐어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진짜 너무 감사해요.
아, 마음을 읽어버렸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
와, 이 곡을
큐. 이 노래를 부르고 싶다고요? 자,
좋아합니다.
마음을 읽어버렸다. 와, 이번엔 제가 원필 씨의
그 다음에 나올 건반을 미리 예측해 볼게요. 어제 그거 안 쳤어요. 그러니까 지금 예측해 볼게요. 아니에요.
목록이 다 있어요?
그거 아니고
나도 궁금해.
저희도 사실 모르거든요.
나도 쳐야 돼요.
이거 터치 스크린 아니에요? 터치 스크린 아니에요? 여기 없어요. 어, 없는데 그 이 이런 거예요. 네? 네, 저 건반을 못 쳐가지고.
어?
알겠어요. 그거 이제 나 예측했어요.
어.
예측한 거예요 이거. 이 키였어?
장난 아니네요.